끝나기 전에 빨리 합시다. 원딜러 분들은 전, 전부 다 중앙에 쫄, 뭐야, 너무 많으면 처리해 주시고, 점사 순위 일 순위가 물정량이에요, 물정량. 바시에 닿으면 절대 안 돼요. 버프 다 됐나? 프로파님. 오케이. 눈속 주세요. 갑시다. 아, 빨리 잡읍시다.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패스님은 완전히 빠져 계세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완전히 빠져 계시다가 마지막에 들어오세요. 마지막에. 누구야?
더 기다려야 합니다.
티룸님 빠지시고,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빵님이 붙었고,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바람님 빠지시고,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마킹사님 빠지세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일하시면 돼요. 각조 이동. 이 페이지에서 아무도 죽으면 안 돼요. 오파 지능 안 들어갔대요.
자, 오, 정예병 나오기 오 초 전, 오염된 정령 육 초 전, 아래쪽 주시하시고, 정령 나올 거예요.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이 구역인가 보네. 이 구역 빠르게 잡아주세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정령부터 잡는 거예요. 녹정. 녹정이 최우선. 자꾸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
밤님 거기 잡으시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네. 보막이 깨졌다는 소리가 없지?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녹정 못 잡았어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조? 아, 나 진짜. 에이티에스님, 녹정 나오면 녹정 먼저 잡아야 돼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네, 마이크로 다 불러드리는데. 된장님은 그 안쪽에 상황 좀, 어, 나왔어. 일 구역 나왔네요. 제가 잡을게요. 어린이한테 던졌고, 안쪽으로 던지세요. 고막 하나 깨졌고. 정예병 하나 올라가요. 오, 샌다. 들어갔고. 호자손 쪽 피해요. 신망 넣었어요. 불량배니. 이동, 이동, 불, 불량배니. 암사님 또 왜 죽었어? 암사님 그 위치 어디에요? 아, 좀 죽지 좀 마요. 중앙. 그, 아재님, 암사님, 삼팔 암사님 전발하세요. 일 구역. 밤님 빨리 잡아요. 던졌고, 밤님한테. 누가 또 죽었어? 에이티에스님 또 왜 죽었어? 아, 아. 우원님, 이 구역으로 오세요. 이 구역 쪽으로 와주세요. 우원님, 이 구역 쪽 시크리님이랑 같이 해주시고, 왜, 된, 아니, 우원님요, 우원님. 암사님 왜 전발 안 돼요? 아재님 탱하고 있는, 아재님 탱 그만하시고, 잡으시고, 우원이.
더 기다려야
암사님 버프 좀 주시고. 지금 전발이 하나밖에 없죠? 타우레님 밖에. 팩슬로님 드셨고, 위로 던져요. 포자손 나올 거예요. 아, 이거.
먼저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
아달님 블러드 킵시다. 포자손 밀려요. 안되겠다. 포자손 빠르게 처리. 원거리 분들 빠르게 처리 좀 해주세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전부 다. 장신구하고 다 돌리면서 딜해요. 정령 같은 거. 세 개 깨졌고 마지막 하나만 더 깨면 돼요.
더 기다려야 합니다.
집중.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자, 오염된 정령 나오기 팔 초 전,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삼 초 전, 아래쪽 주시하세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사 구역이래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사 구역. 백 먹었고, 상대고 탱커 있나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지금 막 바시탱 할 수 있는 탱 있나?
더 기다려야 합니다.
바치님 바시탱 준비해 주시고 위험함 생존기 바로 올리세요. 깨세요 바로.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블러드 키세요. 그냥 초판이에 블러드 키고 쫄 정리 갈게요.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타오리님, 에이티에스님 이 구역에 있으니까 전발 좀 해주세요.
기다려야 합니다.
쫄 다, 쫄부터 정리. 밀리 정예병부터 잡을게요.
더 기다려야 합니다.
중앙에 보야가 안 나오나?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빨, 일단 빠르게 잡고 중앙 비울게요. 분발님 또 왜 죽었어? 아니, 죽을 게 없는데 왜 죽는 거야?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출빵님 전화 충전이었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자, 중앙 비우시고, 자, 네임드 갑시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전발 없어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
중앙 비우세요, 중앙. 중앙이 안 나오나? 음, 중앙에 포자손 안 나오나봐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완전히 안 나오나봐요. 네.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 전발돼요? 분바님 전발해주세요.
사용할 수 없습니다.
타오레님, 에이티에스님 전발했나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 그래요? 뭐 또 죽으신 건가? 일단 갑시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마치님 자축 넣었어요. 붙어요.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저, 아씨. 누구지? 타오리님 저 힐 좀 챙겨주시고, 아래쪽에 있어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더 기다려야 합니다.
훈바님도 힐 좀 챙겨주시고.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음, 호자손이 완전 제거됐나봐요. 날라오지도 않네.
아직 사용할 수 없습니다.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뭐야, 블러드. 갑시다, 그냥. 누구지? 빠지시고, 뚜루킹님.
기다려야
자, 집중. 마지막까지 집중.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
가오리 나왔네. 센터 뷰야. 가오리 나오네. 그 국녀님 센터 위에 가오리 좀 잡아주시고, 센터 비우세요. 가오리 나오는구나. 대장님 또 왜 죽었어요? 자, 갑시다. 바람님 빠지시고, 아재님 힐. 인기하시고, 마츠님. 마츠님 붙어요. 붙어요. 그, 베스님 빠지세요. 어, 우원님 빠지시고. 아, 자축 줘야 돼. 빠져요, 빠져. 자축 나왔으니까. 우원님 아래쪽에 있는데 힐 좀 챙겨주세요. 초파님 뒤에. 우원님 힐 좀 챙겨주세요. 부활해 주시고. 만화가 없어. 뭐 나왔나 보자. 이런 씨. 이 단계 나오냐? 에이티에스님 부활해 주시고. 어디 있지? 시체가?